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경기도 광명에서 아파트 신규 분양을 진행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와 안양천 등이 있으며 지하철 7호선 이용할 수 있는 철산역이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 기준 철산주공 13단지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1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첫 번째로 해당 사업지는 철산주공 8단지와 9단지 재건축 현장으로 같은 순위에서 광명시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하며 다자녀 특공 유형은 수도권의 50% 배정합니다. 그리고 특별공급에서 예비 당첨자는 지역에 구분 없이 추첨하기 때문에 서울이나 인천 등 타 지역도 예비 앞번호 받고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특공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에 맞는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청약 가점제 100%, 전용 85 초과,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중복 청약입니다. 특별공급에 청약하고 일반도 중복해서 신청할 수 있으며 특공이랑 일반 서로 다른 주택형 선택 가능합니다. 대신에 특공에 당첨되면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은 제외하며 예비 당첨자도 특공으로 번호 받으면 일반은 제외합니다. 그리고 예비 당첨자 선정이 특공은 추첨, 일반은 가점제 점수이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높으면 예비 번호 받는 것까지 감안해서 특공의 중복 신청 여부 결정해야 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을 소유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으면 공고일 전까지 세대 분리해야 무주택 인정하며 소형 저가주택 보유하면 특공 신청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가점제 부양가족에서 미혼 자녀의 나이가 만 30세 미만이면 공고일 전까지 같은 주민등록에 등록하면 부양가족 인정하며 무주택 또는 소형 저가주택 한 채 보유한 부모님도 3년 이상 같은 주민등록에 있으면 부양가족 점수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당첨에서 유리한 무주택으로 신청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전용면적 60 이하, 공시가격 수도권 1억 3천, 지방은 8천만 원 이하 주택 한 채 소유한 분들은 민영아파트 일반 공급에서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 부모님이 소유한 주택 수나 가격 등에 상관없이 같이 거주하는 자녀가 특공이랑 일반 공급에 무주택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